이거 만들어 놓은 거 봐.
응. 응?
만들어 놓은 거 봐요.
쭈꾸럼틀.
이거 다 통에다가 아예.
응. 응. 시설이 좋네. 자, 오늘은 당당이호를 타고, 자, 보팅을 나왔습니다. 보팅. 으쌰, 사이즈가 좋아. 갑이다. 오, 갑이 사이즈 좋아. 응? 우와, 첫 갑이. 얘를 근데 어떻게 넣냐? 어? 여기다 넣어야 돼? 얘 어떻게 넣어요? <laughs> 얘 어떻게, 얘 어디다,
한번 물어봐요. 들고 있어. 주머니에 주머니.
<laughs> 들고 있어? 주머니에? 야, 방구도 껴. 가만 놔봐, 이거 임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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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물 뿌지 마, 임마. 이거 놓으라고. 놓으라고. <laughs> 오른쪽 주머니에 넣어? 어. 일단 통에다가. 자, 갑이 하나. 오오오. 자, 오늘 사용하고 있는 채비는 저희 늘 사용하는 거 양핀도래. 저희가 가지채비를 한번 해봤는데, 아, 감을 모르겠어요. 잡았어. <laughs> 오호. 어우, 쭈꾸미도 사이즈가 좋아. 으쌰. 갑이. 짠. 이게 유선 배하고 이 보트하고 또 매력이 또 틀리네.
응? 이게 선장님이 <laughs> 선장님 잘생겼으니까 넘어가. <laughs> 근데 배 잡아주느라고 당당히 낚시도 못하네. 야, 이거 문어 아니냐, 문어? <laughs> 사이즈가? 에기를 바꿔봐야겠어. <laughs> 얘가 안 통해. 메탈로 가야겠어. 아침이니까. 으쌰. 그래, 또 바꾸니까 나오네. 이게 색깔 바꾸면 희한하게. 어? 가비. 나는 이 방송을 하는 사람이 낚시를 하면 말을 한마디를 안 해. <laughs> 어? 특히 쭈꾸미 낚시를 하잖아? 뭐 말을 한마디도 안 해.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잡고 나면 이제 그때부터 입이 열리고, 아, 특히 안 나오잖아? 그러면은 말을 한마디도 안 하고 낚시만 한다니까. 지금도 계속 말을 안 하고 있어갖고 내가, 야, 이거 큰일 났는데, 라연이가 없으니까 말을 더 안 하는데, 지금. 어이구, 이 쬐까만 게 승질 더럽네, 이 새끼 이거. 잡았다. 갑이 그럴 줄 알았어. 이 새끼 낫다가 낫다 잡았다 낫다 잡았다 계속 그러더라고. 갑이. 어휴, 아버지. <laughs> 글로 튀었어? 어우, 야야야야야. 아, 이 새끼 승질 더럽네, 이거. 어? 승질 더럽네, 이 새끼. 응?
얘네들이 워낙 환경성에서 잘 안 보이니까.
응.
오, 아버지 완전 잘 잡어.
아, 이 새끼.
아버지 1등이요.
으, 이 새끼. 어, 아니, 나는 원래 저기야, 핀도래.
지금 몇 번 똑같이
이게 가지를 안 해버릇했더니 가지로 못 하겠어. 바닥을 못 잇겠어.
애기가 비싸서.
에기가 비싸서? 어, 나는 살짝 띄워.
좀비를 넣었어요, 거기다.
와, 사이즈.
낮에는 사파리 하다가.
여기 좀 봐줘. 갑이 사이즈 좋아.
와.
짠. 야, 야.
지금부터는 머리 한번 빨아줘.
이런 거 사진 한번 찍어줘, 빠따야. 어? 바쁘다, 바빠. 낚시해야지. 사진 찍어줘야지. 어?
아니, 해줘야지. 이러려고 왔는데.
자. <laughs> 짠.
다시.
이런 거 카페에다가 글도 올려주고.
가로 사진.
<laughs> 자, 지금 이제 그 바닥이 밑걸림이 별로 없어서 이렇게 쭈키를 꺼냈습니다.
네?
쭈킬에다가 이제 수박, 꼬마에기 틴셀 수박을 했는데 지금 갑오징어가 사이즈 좋은 게 하나 나왔어요. 일단은 지금 그 유선 그 큰 배하고 이렇게 보트하고 그 차이점이 그런 것 같아요. 큰 배는 워낙 크다 보니까 꿀렁꿀렁이 조금 덜하고, 작은 배는 이제 작은 배니까 이제 물살에 이렇게 꿀렁이는 게 있어서 이게 바닥을 찍는 느낌이 약간 조금 헷갈리기는 한데 적응하니까 또 이거 나름대로 또 재미가 있네요. 오늘 보팅한다고 아침에 김밥 싸가지고. <laughs>
당당히 마실 거.
맛있고 뭐 줄까?
아, 이따가, 이따가.
네, 말씀하세요.
유튜버들이 이런 거 많이 하더만. 이런 거, 이런 거. 응? 이런 거. <laughs> 이게 배가 4천만 원이야?
아니, 몰라요. 그냥 부른 거예요.
이것저것 사면은 그 정도 나.
배 가격은 우리가 살 때 1,400?
아, 진짜?
어, 거기에 엔진 1,250.
응.
<laughs> 진짜로요?
야, 엔진을 빼고 배값만이 어딨어.
몰랐어요.
포함이지.
그리고 아니 원래 다 그렇게 따로야.
아, 진짜?
트레일러. 트레일러 얼마야? 350인가 400인가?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액세서리 같은 거 달아야 되고
그런 걸 따지면 4천 정도 되는 거지.
저런 거 가이드 모터도 막 몇백만 원 하잖아.
그러니까 내가 날씨 요정 라이언이라니까. 날씨가 라이언이 낚시 가면 어마어마해. 내일이 이제 비 오고 이제 라이언이랑 가니까 이제 각오를 하고 가야 되는.
오늘은 색다르게 원래 날씨가 좋았으면 아이들 데리고 와서 이제 가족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그 애들도 좀 강습도 해주고 좀 이렇게 해보려고 했는데 오늘 보시다시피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.
어, 근데 내일 오후부터 바람 센데?
그래, 그래, 오후 배 타는.
5배 탄 거예요.
아니 근데 그게 출항을 한대?
응, 한다 그랬어.
이걸 어떻게 애한테 어떻게 이해를 시켜야 되나? 이삼촌이 타면 원래 이렇다고 그래야 되나?
<laughs> 근데 광어하러 갈 거야?
예.
그러면 채비 바꿔?
예.
자, 오늘은 이렇게 위풍당당호를 타고 이제 보팅 이제 체험을 했습니다. 자, 조과는 이렇게 이제 무거워서 다 못 들어. 지금 <laughs> 갑오징어. 자, 조과는 <laughs> 이렇게 잡았습니다. 자, 이렇게 먹을 만치 잡고 이제 중간에 아, 우리 이거만큼 잡았으니까 이제 광어를 잡으러 가자 했는데 광어는 <laughs> 꽝을 쳐가지고 이제 아쉽게 됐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보팅을 한번 해봤는데 이제 보트는 또 보트 나름대로 이제 뭐 김밥도 싸갖고 오고 이제 아는 사람들하고 이제 오손도손 이렇게 하니까 또 그런 재미가 있네요. 근데 유선배는 여러 사람 이렇게 신경 써야 되는 그런 게 있고 이제 친한 사람들하고 같이 나가니까 또 편한 것도 있고 이제 이렇게 해서 체험을 한번 해봤습니다. 지금은 이제 시즌이 끝나가니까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커졌어요. 그래서 쭈꾸미 사이즈가 문꾸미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이렇게 지금 마리수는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지금 아직까지 쭈꾸미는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거. 자, 그래서 여러분도 이게 쭈꾸미 많이 잡으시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